You know what I send shots for your team and leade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은호티비의 은호라고 합니다.
I make a witness decide to vacate the war's getting sweet just like a right leader.
제가 오늘은요 에프씨 모바일로 돌아왔습니다.
Yo, listen, you killers in the jungle.
자, 저의 팀 오버롤 먼저 보시죠.
Killers in the jungle.
예, 아주, 아주 안 좋습니다.
Killers in the jungle. Yo, listen, you hear that?
일단 얘를 진화를 시키고 싶은데 이게 될련지 모르겠네.
Killers in the jungle. Killers in the jungle. Killers in the jungle.
저도 이거를 한번 도전해볼게요. 가보자. 가보자. 오! 여러분 보셨나요? 이게 붙었습니다. 음, 얘는 당연히 안 붙을 것 같고. 오, 스킬 부스트? 음, 당연히 업그레이드 시켜야지. 오, 뭐 레벨 사십사네? 그리고 또 어딨어? 응. 또 업그레이드 시켜줄게요.
Over, smell the aroma. Them done that with it time when I ramp when I skip over.
됐다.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챔피언스 리그가 지금 팔 위거든요.
Get fried in a war zone. Sing like killers in the nothing increase minute and
비기너여가지고 일단 여기 입권하고 아마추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아직 초보예요. 근데 잘 못해가지고
killers in the jungle.
어디로 하면 좋을까요?
Yo, listen, you hear that?
음, 오늘은 그냥 한번 토트넘 가볼게요.
Killers in the jungle. Killers in the jungle.
토트넘.
Killers in the jungle.
토트넘 가보죠.
The jungle.
어, 뭐야.
The jungle.
음, 여기 맨시티가 있네.
The jungle.
일단 가보도록 하죠. 자, 왔습니다. 이제 한번 팀 관리를 해볼까요? 오, 일단 손흥민 있고 히샤를리송 있고, 일단 팀은 잘 된 것 같아요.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조별리그. 오늘 제가 이거를 트로피까지 한번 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챔피언스리그 트로피. 뭐 오늘 드는 것까지 영상을 찍으려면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그래도 괜찮아요. 오늘 다 이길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결승까지 가는 건 좀 힘들 것 같은데. 자, 먼저 압박 수비해주고, 아, 아, 안 돼. 우리 호이비에를 뺏어주고, 아, 안 돼, 안 돼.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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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는데. 한 번 더 압박 수비해주고. 아, 왜 못 뺐냐, 왜 이렇게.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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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로메로 좋았어. 네, 손흥민? 손흥민이 공을 잡았습니다. 손, 손흥민 수비 제치, 아. 왜 이거 못 제치니. 오, 오, 아. 오케이, 메디슨. 손한테 패스해주고. 그대로, 감, 아. 아, 감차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어렵네요. 야, 오케이. 됐어. 안 돼, 안 됐어. 됐다. 안 돼! 아니, 왜 저기까지 가니. 아. 뭐, 이기기는 좀 힘들 것 같네.
안 돼. 아, 제발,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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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안 돼. 아, 아니, 저걸 왜 거기서 빼버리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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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뺏어야 돼. 아, 잠깐, 저거 또, 아니, 저거 에바잖아. 아니, 벽에 붙어서 가잖아. 어딨음? 오도기에, 오케이. 오도기에 넣어주고, 리샤를리송. 리샤를리송이 달려가고, 한번 골키퍼를 제쳐볼게요, 사코를. 아, 아, 안 돼. 아, 찬스만 괜히 날렸네. 이번엔 사포 하지 않고 그냥 슛을 때려야겠어, 이거. 아, 찬스만 날라갔네, 진짜. 반더펜, 리샤를리송. 가자. 아니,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 가자. 릴리송 자슈. 아니, 이거 에바잖아. 아니, 이거 아니, 이건 좀 아니지. <coughs> 이건 좀 아니잖아. 음, 이번에는 우리가 좀 따돌려줘야 돼. 패스 주고, 음, 뒤로 빼주고, 아니, 이렇게. 그 손흥민 패스 주고, 바로 여기서 한번 골 넣어, 어, 여기서, 여기서는 안 들어가고, 안녕하고, 자, 감차, 아, 이건 코너킥이야, 이거 코너킥이야, 이건. 이거 저거에다 패스 줘서, 아, 아, 잠깐만. 이거 아니잖아. 아, 잠깐, 망했는데? 망한 것 같아. 오, 안 망했다. 오케이. 이렇게, 자, 가마차기 슛. 아, 아깝다. 넣을 수 있었는데. 이거 손흥민이 감차해줘야 돼, 이거. 준 거 같지, 손흥민이? 아니야, 아니야. 어, 왜? 왜 파울이지? 가자, 가자. 아니, 뭐 하는 거야. <clears throat> 나 우리 팀이 좀 안 좋아. 릴리슨 다시 친다. 자, 그 다음에 자, 슛! 아니, 얘 에바잖아. 진짜 에반데? 아니, 페리시치 왜 교체되냐고. 핸드폰, 핸드폰 헤딩? 아니. 아, 오케이. 아니. 음, 골킥. 뭐, 뭐야. 그냥, 뭐 하는 거지? 저 뭐 하나?
왜? 아니, 아니, 아직 아예 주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렇게 써버려. 어이가 없네. 이거 영 대 영으로 끝나겠어. 아니, 이거 에바다. 그래서 오늘 트로피도 못 따겠는데? 제발 하나 넣어보자. 콜로세브스키 슛! 오, 골! 콜로세브스키 골! 콜로세브스키가 역전골, 아니, 역전이래. 추가골을 넣었다. 콜로세브스키가. 역시 세브스키가 좀 잘하네. 야, 딱 완벽한 궤적이었다. 그냥 이대로 쭉 갑시다, 그냥. 응? 오케이. 아, 안 돼. 아, 아니, 아니, 아니. 압박해, 압박해. 됐어. 우리가 이겼다고. 오케이, 됐다. 아, 오케이. 일 대 영 나쁘지 않아. 비카리오가 잘했어, 그래도. 아, 지금 이것만 찍었는데 시간이 벌써 이렇게나 날라갔네. 이 탄, 삼 탄도 다 찍어야겠네. 일단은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볼게요. 이번에는 꼭 큰 차로 이겨보자. 맨시티만 안 걸리면 되는데. 음, 좀 할 수 있지. 나쁘지 않아. 근데 왜 자꾸 저기가 먼저 사냐고, 근데. 이제. 근데 뺐고, 제임스 매디슨. 리샤를리송 벌써 넣었나? 제임스 아니, 이거 에바야. 맞아, 로메로. 헤이베르. 아니, 이거는, 이거는 우리 거지. 어, 저거. 우리 거 없어. 저거 딱 붙어서 가면 안 되지. 아니, 저거 나갔잖아. 오케이, 매디슨. 알리송. 아니. 콜로세브스키 또 달려간다. 에이, 또 콜로세브스키가 또 넣었다. 음, 콜로세브스키를 좀 쓸만하네. 또 감차로 넣었다, 또. 감차. 오케이. 근데 이거 원래 손흥민이 해야 되지 않나, 이거. 아, 잠깐, 이건 아니잖아. 오케이. 이건 손흥민, 손흥민, 이거 뺏어야지, 뺏어야지, 뺏어야지. 오케이. 수비가 좋았어.
오케이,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된다, 손흥민 된다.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이건 아니야. 안 돼, 제발, 손흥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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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흥민. 아니, 제발, 오케이, 호이베르, 손흥민, 패스, 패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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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고, 됐다고. 됐다고. 자, 슛. 아, 안 들어가지. 안 돼, 안 돼. 아니, 이거 뭐 하는 거야, 메디슨. 오케이, 됐어. 그냥 아무나 넣어라, 그냥. 아니, 에바야. 오케이, 나쁘지 않아. 우리가 이기고 있어. 안 골키퍼 나와. 너 나와, 골키퍼. 오케이, 오씨, 뭐야. 이거 다 넘어뜨렸어. 골키퍼가, 비카리오가 다 넘어뜨렸어. 대형 나쁘지 않아. 우리 서비스 킥에? 응, 손, 손, 아니, 손. 아니, 왜, 왜? 내가 한테 나오냐? 아니, 손. 아니, 자기는 잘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오케이, 됐어. 됐어. 스루 패스 주고. 아니, 아니, 왜 개인기 안 써지는데? 난 썼는데. 오케이, 오케이. 그냥 아무나 넣어, 그냥. 지금 상태는 아무나 넣어도 괜찮아. 아니, 왜 슈팅 바로바로 안 되는데. 슈팅은 좀 바로바로 되잖아. 진짜. 어차피, 손, 오케이. <clears throat> 아니, 제발 좀 나랑 가까이 있지 좀 마봐, 손흥민한테. 자, 슛. 아니, 이게 왜 또, 아니, 이거 없네. 야, 내 페리시치 나왔을 때 못하면 페리시치 다시 해야 되나? <clears throat> 메디슨. 아! 이게 안 들어가네? 아니, 왜 자꾸 일 대 영인데. 아니, 한, 페리시치, 제발. 아니, 페리시치는 아무것도 못해.
비스, 아니, 이거 아니잖아. 어, 세브스키 달려갑니다. 아니, 아니, 뭐하냐고. 음, 진짜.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